존경하고 사랑하는 북구 주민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오남 1, 2, 3동 동림동을 지역구로 의정 활동을 펼쳐나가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주순일 의원입니다. 제가 이번에 발의하게 될 광주광역시 북구 정책 실명제 운영 조례에 대해 주민 여러분께 안내드리고자 합니다. 저는 2025년 하반기 구정질문을 통해 집행부 정책 실명제 운영 실효성에 대해 문제점을 제기하였습니다. 정책 실명제가 실질적인 효과를 가져올 수 있도록 운영할 것을 촉구하였고, 구정질문에 대한 사후조치로 본조례의 제정을 통해 제도적 기반을 마련하고자 합니다. 본조례의 도입으로 거둘 수 있는 효과는 다음과 같습니다. 첫째, 주요 정책의 결정에 참여한 관련자의 실명과 의견을 체계적으로 관리함으로써 정책 투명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. 둘째, 현재 규칙적으로 운영 중인 제도를 조례로 상향 입법하여 제도의 실효성과 구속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. 셋째, 심의위원회를 설치, 책임관 지정 등 체계적인 운영체계를 갖춰 형식적인 운영을 방지하고 실질적인 책임 행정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. 이런 의미에서 정책 실명제 운영 조례의 제정은 지방자치 시대의 필수적인 행정혁신 과제입니다. 추운 날씨 건강관리 유의하시고 모든 가정의 평안과 행복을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